네, 안녕하세요. 영화 택시운전사에서 구재식 역할을 맡은 류준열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약간 취해가지고.
야, 이 새끼 내가 지금 돈 달라고 그랬어?
희노애락이 풍성해질수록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.
만당 같은 3,000원. 젊은 사람이 말이야.
선배님 성대모사 비슷하게 했던 적 있어요.
내가 방금 뭐라고 그랬지? 젊은 사람이 말이야.
선배님이 거기서 빵 터지셔가지고.
그거 말고 3,000원이라고 그랬어, 5,000원. 만땅 같은 3,000원.
스폰지 같은 부분이 있어요.
지는 공부하려고 대학 간 거 아닌지요? 대학가요제 나가려고 간 건데.
대학가요제에 나가는 게 꿈인 광주 청년 재식.
Where are you from?
만석가 피터를 안내하고 통역하면서 취재를 돕는 인물입니다.
소년의 얼굴이 있죠. 그 얼굴이 저도 재식 캐릭터에서 되게 좋아요. 100% 만족합니다. 딱 류준열을 위한 역할이었던 것 같아요.
사실을 기반으로 해서 만든 영화잖아요.
이 사회를 살아가는 평범한 국민들의 모습,
그들이 실제로 느꼈던 어떤 감정들,
Give something to people which touches people, which has feel related to. It's a very honest film, I'm sure.
감독님, 좋은 선배님들, 좋은 이야기.
영화를 반 이상은 그 안에서 계속 움직이니까 어떻게 하면 좀 더 단조롭지 않게 보여줄까.
제가 경험해보지 못한 방송으로만 만났던 일들을 그 현장에서 있었던 것만으로도 되게 특별한 경험이었어요.
어떻게 자기가 이 작품의 완성도를 위해서 일조를 해야 될 것인가를 정확하게 알고 있고, 후배지만 큰 사람이다, 큰 배우구나.
같이 작업하는 건 처음이거든요, 송강호 선배님하고. 큰일 났네요.
선배님은 정말 영화와 연기밖에 모르시는 것 같아요.
자기 혼자 신나 있는 것 같은 느낌에서 웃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좀 더 못 불러야 될 것 같은데.
그래요? 나 어떻게, 나 어떻게. 그거는 찾아갖고.
감동적인 순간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. 많은 스태프들과 배우들이 굉장히 만족하면서 찍은 현장이지 않나.
연기만이 아니고 실제 만들어진 어떤 관계가 있기 때문에 서로에 대한 어떤 존중과 배려 더 느껴지지 않았나.
배우가 가지고 있는 해석이나 분석에 대한 존중을 해주는 그런 것들이 배우들에게 자신감 있게 만들어주는.
작품이 만들어준 인연들인 것 같아요. 행복하게 작업했어요.
Where are you going? 제시가 영어 쪽가 되잖아.
예. Are you a reporter? 네, 뉴스요, 뉴스.
아따 이렇게 찬이 없어. 귀한 손님 왔는데. 저기면 방송국 근처인데.
독일 제1공영방송 소속 위르겐 힌츠페터.
돈이요, 돈이.
빨리 가야 돼!
Promise me you're not alone.
아빠가 손님을 두고 왔어.